투자를 하려고 보니까 본인에게 불리한 점이 너무너무 많아요. 뭐 가장 대표적인 불리한 건 뭐예요? 돈이 없어서. 예. 그리고 또 가장 많이 호소하는 게 또 뭔지 아십니까? 나이가 너무 많아서. 진작 알았어야 했는데 나 너무 늦은 것 같다. 이런 분들, 나는 투자를 하기에 이러한 점들 때문에 너무 많이 불리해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불리하다고 생각한 게 사실은 불리하지 않습니다. 불리하지 않다는 것이 진짜 불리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불리한 줄만 알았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유리한 것이 숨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한테 본인이 투자하기에 있어서 이러이러한 점은 불리하다라고 생각한 거 다 얘기해 보세요. 네, 제가 다 사실은 이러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탕발림 아닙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불리한 점이 뭐냐면 나는 나이가 너무 많다 이거예요. 예, 나이가 많아서 아, 이제부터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가장 많이 얘기하는 불리한 점이죠. 자, 정말 나이가 많은 건 불리하기만 할까요? 투자에 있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젊었을 때 하면 좋죠. 그러나 젊었을 때 한다고 무조건 좋지가 않아요. 사실은 나이 많은 것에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욕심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 대 분들도 저를 찾아오거든요. 근데 참 안타깝습니다. 왜 안타까우냐? 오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제발 오세요. 제발 오시고요. 예, 그런데, 어, 이십 대들은 돈을 벌으면은 그것보다도 욕심이 더 많이 커져요. 예, 그래서 이걸 컨트롤을 못해요. 조금 기다려. 무슨 부동산이 도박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뭐 오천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고 또 일억 만들었으면 또 이억 만들고 이억 만들었으면 또 사억 만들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될 시간이 있고 그 기간은 또 노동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게 너무 고통스러워요. 한번 뭐 두 배 버는 거를 한번 경험했다라고 하면 빨리빨리 계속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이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꾸 갖는다는 거예요. 그거를 아무리 얘기해도 잘 안 돼요. 예. 그러니까 힘들어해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나이 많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얘기하면 그걸 빨리 받아들여요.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돈 벌 때까지 또 기다리고 이럴 수 있는 게 있다 보니 위험한 짓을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위험한 짓을 안 한다는 얘기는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습니다. 그래서 나이 많아서 투자를 시작했다는 것이 그렇게 불리한 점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 많이 얘기하는 것이 나는 지방에 살아서 너무 불리하다. 수도권에 살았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내가 뭐 어디 임장 다니기도 쉽고 뭐 해서 쉽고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수도권이 좀 더 핵심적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뭘 해도 그냥 살 수 있고 막 이랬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지방에 사는 것에 어마어마한 유리한 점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부동산은 실제로 거주도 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지방에 산다는 건 어떻습니까? 거주 비용이 매우 적게 들어가죠. 근데 이게 왜 유리하냐면 거주 비용이 너무 많이 들면 투자할 돈이 없어요. 물론 결과적으로는 좋은 데 깔고 앉아 있으니까 더 많이 늘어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무 의미가 없다니까요. 왜냐하면 결국 거기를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그 돈은 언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쓸, 평생 못 써요, 그 돈은. 평생 그냥 내가 거주하는 데 필요한 돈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투자에 재미도 느끼기가 힘들고 투자할 돈도 못 만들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지방은 거주비가 적게 들어가니까 나머지를 가지고 투자할 수 있다라는 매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야 돼요. 그런데 그 유리한 점을 생각하지 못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방에 살아도 되는데 굳이 지방에 생활 터전을 다 팔아버리고 수도권으로 억지로 이사 와가지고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말리고 싶습니다. 본인의 유리한 점을 박차는 꼴이에요. 예, 절대 행복하지도 않고 설령 돈을 더 많이 벌었다고 해서 예, 그게 만족스럽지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걸 하지 말고 그것이 그 유리함을 살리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시간이 없어서 투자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시간만 좀 있으면 내가 여기도 다녀보고 저기도 다녀보고 막 이렇게 할 텐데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유리한 면이 있어요. 뭐가 유리하냐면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세요. 그러면서 어떤 점을 생각해야 되냐면 나는 시간이 없으니까 뭐만 하면 돼요? 핵심적인 것만 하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 아예 신경을 쓰지 마세요. 그러시기만 해도 부동산은 잘 될 수 있는 대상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유리한 면으로 생각하면 오히려 쓸데없는 거를 안 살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사실 사람의 눈이라는 건 자꾸 위로만 향해져 있기 때문에 다 잘된 사람들만 자꾸 봅니다. 근데 여러분, 부동산에서 안 된 사람들의 케이스들이 다 어떤 거냐면 결국 쓸데없는 거 사서 그렇거든요. 예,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으면 괜찮아. 근데 괜히 쓸데없는 거 사가지고 이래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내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안 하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나는 머리가 좀 딸려서 이 부동산 잘 이해도 안 되고 잘 못하겠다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자, 머리가 나빠서 부동산을 잘 이해도 못하고 그래서 투자도 못하겠다. 예, 물론 불리한 조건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사실은 유리한 거예요. 왜 유리하냐면은 머리가 나쁘니까 부동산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머리가 좋으면 뭐 합니까? 머리가 좋으면은 선물 옵션 합니다. 예, 선물 옵션에서 쫄딱 망합니다. 예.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은 걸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머리가 너무 좋으면 꼭 그런 걸 하려고 한다니까요. 코인 하려고 그러고, 뭐 요새는 뭐예요? 그 뭐 복잡한 거 있던데 엔에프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거 머리 좋은 사람들이 하잖아요. 근데 머리 좋은 사람들이 해서 돈 벌었다는 얘기, 끝까지 부자가 됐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예. 없을 거예요 아마. 예, 그렇습니다. 머리가 너무 좋지 않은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머리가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나는 부동산 할 정도밖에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 오히려 투자에서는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다섯 번째는 하, 나는 뭐 체력이 딸려서, 다시 말해서 그렇게 썩 건강하지 못해서 투자를 또 잘 못하겠다 이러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부동산은 임장도 다녀야 되고 해야 되는데 힘 빠져서 못 다니겠고 뭐 하려고 하면 너무 한 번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하고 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이 막 건강하고 에너지가 막 넘쳐나면 정말 임장도 막 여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막 해가지고 막 돈도 많이 벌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차라리 적당하게 건강하지 않은 것도 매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에너지가 막 펄펄 넘치고 막 힘이 막 넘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과연 임장만 다닐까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넘치면 놀러 다니고 싶어요. 아니, 왜 임장을 갑니까? 에너지가 펄펄 넘치는데 놀아야죠. 놀고 싶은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오히려 조금 체력이 딸리니까 그나마 에너지가 덜 들어가는 임장 정도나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겨우. 좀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은 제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좀 술을 좀 잘 마셨어요. 예, 그런데 점점 점점 술을 못 먹겠어요. 왜냐면 <laughs> 자꾸 너무 그 다음날 힘들어요. 예, 그래가지고 자꾸 술을 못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때는 이제 이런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내가 막 이렇게 늙어가나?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받아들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럼 우울해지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술을 못 먹다 보니까 유리한 점도 있어요. 보니까. 왜 그렇겠습니까? 술을 못 먹다 보니까는 사람들이랑 그렇게 막 뭐 술 마시면서 웃고 얘기하고 이러는 건 줄지만 그런 시간만큼 시간이 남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시간에 다른 취미 활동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에 눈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이 만들어지더라고요, 또. 그래서 뭐 제가 전에도 공개했습니다만은 그림도 그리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뭐 자전거도 타고, 네, 물론 다 이렇게 주로 돈 안 들어가는 취미 위주로, 네, 하여간 어쨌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좀 술을 못 먹게 되는 게 이렇게 불리한 것만은 아니구나 라는 걸 또 알게 됐어요. 이렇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막 내가 힘이 펄펄 남으면은 막 그럼 임장도 막 이게 뭐 여기저기 다 쑤시고 다녀가지고 진짜 좋은 물건 살 텐데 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겨우 임장 다닐 만한 체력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는 내가 수입이 너무 적어서 또는 수입이 너무 불안정해서 하, 투자하지 못하겠다. 어쩌면은 나이보다도 가장 많이 호소하는 불리한 점입니다. 돈이 없어서, 내가 너무 벌어둔 돈이 적어서, 또는 내가 수입이 너무 적어서, 또는 내가 수입이 있긴 있으나 이 수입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불안정해. 그러니까 투자를 뭐 이렇게 딱 해서 기다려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하겠어. 이런 불리한 점을 호소하는 분들이 사실은 제일 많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런 것에도 유리한 점이 있을까요? 이 부분은 유리한 점이 없어요. 예, 어떻게 유리하겠습니까? <laughs> 예, 돈이 없는 게 뭐가 유리해요? 투자하는 데 있어서. 예, 안타깝습니다만은 유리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마지막 이 문제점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냐면 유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내가 수입이 적으니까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내가 수입이 불안정하니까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많이 봤어요. 내가 수입이 너무 많다 보니 투자 같은 데는 관심을 안 가지게 됐어요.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너무 후회돼요. 라는 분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또 내가 수입이 너무 안정적이고 뭐 연금 받을 거 다 보장돼 있고 이러다 보니 너무 투자에 대해서 관심 없게 살았어요. 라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돈이 적은 거, 불안정한 거, 유리한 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만은 최소한 유리하지는 않아도 투자에 눈을 뜨게 만드는 확실한 요소가 됩니다. 예, 그렇다면 뭐 그다지 불리하다라고 볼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투자에 이 불리한 것들 중에서 여기에서도 또 빠진 뭐 불리한 점을 갖고 있는 분이 있겠죠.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엔 거의 없습니다. 여기 중에 하나에 다 걸려요. 예, 그러시다면 불리하기만 한 게 아니고 유리한 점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오히려 무기 삼아서 투자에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그런 여유로운 부의 세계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